일어났어. 일어났어. 카메라 본다고 안 웃어요. 아, 잘 잤어. 기분 좋게 잘 잤어. 입으로 가지고 갈라고. 음. 음. 이현아, 오늘도 먹방 맛있게 봐주세요. 맛있게 먹는 거 <laughs> 봐주세요. 알겠죠? 이현이도 파스타 먹을래? 어, 어, 얘 응가 아니? 아이고 침쟁이. 슝. 헤헤. 슝. 딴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아유, 넘기고 싶은데요. 요거 엄마가 좀 다 빼, 뺄게요, 그러면. 넘어가기 시끄러. 오, 오, 다리를 올려야 되는데 다리가 무거워요. 몸도 무거워요. <laughs>
좋아, 이현아. 어? 아, 안 돼! 토 나온다! 안 돼! 안 돼! 토 잡아줘! 아짜! 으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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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기분 좋아요!
이현아!
아, 기분 좋아요!
<gasps> 까꾸! 까꾸!
기분 좋아요!
이현이 까꾸! 이안덜고래 함성 발사!
아, 우.
<laughs>
<laughs>
얼마 전에 새로 산 그거 뭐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뭐, 램프.
램프. 우와, 이거를 지금 이현이 보여준다고 또 키고 있어요.
와, 이현아, 와, 어, 이현이. 와, 이현아, 어때? 재밌어?
이렇게 하늘에 물고기 이렇게 보이게 하는 건데.
와, 재밌어, 이현아?
이현아, 재밌어?
와.
반응 없음.
와.
이현이는 지금 자고 있고요. 내일은 저희 친정 엄마가 이현이를 봐주실 거예요. 그래서 수수방이 지금 <laughs> 저희 엄마가 이현이를 잘 볼 수 있게 playroom을 싹 세팅을 잘 해놨네요. 장난감도 딱 일렬로 해놓고요. 요 박스에 기저귀도 다 채워놓고 아까 고리 친구들도 다 소독을 하더라고요. 아, 참 잘했어요. 이현아, 할머니랑 잘 놀고 있어야 돼. 할머니 말씀 잘 듣고, 어? 밥도 잘 먹고. 노아야, 노아도 이현이랑 잘 놀고 있어. 엄마 말 잘 듣고. 음. <laughs> 이현이 앞으로 또 가봐.
어우 시원하지?
앞으로 또 가봐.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아, 원래 있던 거는 당근하고 이제 이걸로 바꿀 거예요. 색깔 너무 예쁘다. 아, 근데 이렇게 큰 거 이제 욕실에 어디다 두지? 나름 핫딜할 때 구매했던 거라서 욕조 세정제도 같이 왔어요. 오늘은 정월 대보름을 맞이하여
사진을 밥, 밥을 저걸 밥을 찍어야지 니는.
저희 친정 엄마께서 찰밥을 해주셨어요.
꼬리밥을 찍어야지 많은 거.
그래.
나물도 해주셨어요. 생선도 해주시고요.
자, 자기 나 비켜봐봐. 이거 한번 찍게.
이야,
깡통 한번 채워봐. 이렇게 좋지.
저 집에는 사진 찍을 때마다 술이 있다.
와,
좀 멀어.
된장을 깜빡했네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